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일 금요일 KBFD 뉴스입니다. 한 집안에서 한 명이 나오기도 힘든 독립운동 유공자를 6명이나 배출한 독립운동 명문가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미주 지역에서 활동했던 강명화 애국지사 가문 얘긴데요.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저희 KBFD가 강명화 씨의 다섯 번째 아들로 하와이 한인사회의 청년 운동가로 활동했던 강영각 지사의 딸인 수잔 강 씨를 만나봤습니다. 강영각 지사는 1896년 평안남도 강서군 중산에서 태어나 1905년 아버지 강명화 지사를 따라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으로 이민 왔습니다. 1909년 강영각 지사의 일가족은 샌프란시스코로 이주했고 강영각 지사는 클레어몬트 포모나 대학을 졸업해 당시 포모나 대학을 졸업한 최초의 한국인으로도 기록된 인물입니다. 강영각 지사는 학업을 마치고 하와이로 돌아와 미주 지역 한인사회로는 최초로 영자 신문을 발행했습니다. 한국의 독립기념관 관계자들은 강영각 지사가 한글 신문이 아닌 영자 신문을 발간한 것은 당시 하와이 사회에서 아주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한인 사회보다 20배나 큰 규모의 일본인 사회가 주류를 차지하는 하와이에서 영자신문 발간은 한국에 대한 왜곡된 뉴스를 정정하고 한국인의 우수성과 독립에 대한 의지와 노력을 직접적으로 발신할 수 있는 창구 역할을 했다는 평가입니다.
I discovered his archives of newspapers and I read them, and his contributions to the fight for Korean independence came as I read the stories in his newspapers. Never forgot their government and their community, and sent resources, hard-earned money back to Korea to allow the freedom fighters and the activists there to establish this provisional government that actually happened in March of 1919.
더욱 이채로운 것은 강영각 지사의 부친 강명화 지사와 영대, 영소, 영문, 영상 4명의 형제 모두 대한인 국민회와 흥사단의 중추적 역할을 한 지도자이자 재정 후원자로 미주 지역 한국 독립운동사의 중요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이에 대한민국 정부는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미주 각 지역에 잠들어 있는 이들의 유해를 모아 국립묘지에 안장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Bring the family together to be buried in a special plot or special place at the National Cemeteries. Going back to Korea, and I feel our family feels very good about that because of the contribution and the dedication and the resources that he dedicated himself for. For him to go back to his native country in that way as a hero is very meaningful to us.
1919년 3월 1일 오늘은 우리가 일제의 만행을 규탄하며 조선의 독립을 외치는 만세운동을 펼칠 날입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불과 9년 뒤 온 나라에서 온 민족이 맨손으로 맞서는 비장함은 전 세계를 흔들어 놨습니다. 3.1운동에서 시작된 굽이굽이 100년이 먼 훗날 모든 역경을 이겨낸 자랑스런 시대로 기록되길 다 함께 기원해봅니다.